이게 아닌데. 컴슈슈. 인터넷에서 그릭요거트 만드는 거를 봤는데 그거 오늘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냥 정통 스타일로 가자. 그래. 아니, 그냥 사서 먹으면은 간편한 거긴 한데 좀 싸게 먹으려고 했더니 공부를 엄청 해야 되더라고요. 아주 그냥 어렵구먼. 아, 맞다. 하나 뭐 안 샀다.
뭐, 다시 가?
스킬.
스킬?
스킬.
스킬을.
안 되겠다. 공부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머리를 좀 썼더니 급 허기져서 안 되겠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진짜 5분만 5분만. 이거 뭐 되게 쬐끔해가지고 그냥 두 입이면 끝나.
더 늦게 먹어도 돼.
아니야. 아, 저 손 씻었습니다. 최대한 안 닿게. 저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사실은 맨날 욕심 부려가지고 큰 거 먹은 거고. 아무것도 필요 없이 그냥 비프, 빵, 치즈 끝. 오랜만에 햄버거 먹으니까 맛있다.
오랜만 맞아?
기억이 안 나.
아, 뭐, 1분 만에 다 먹어. <laughs> 진짜.
시간이 없어, 시간이.
지금 또 없어?
집에 빨리 가야 돼.
너무 빨리 먹은 거 아니야? 괜찮아? 간다 그럼. <laughs>
로또 2개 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얘들아, 특식이다. 얘들아, 같이 먹자. 나도 간식 준비해왔어. 떡꼬치 3개를 주문해왔어요. 오늘의 커피는 이 부장님. 맛있겠다. 와, 맛있다.
부장님의 개그가 어디선가 아른아른 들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또 한 판. 맛있어. 빵은 언제나 늘 새롭고 짜릿하지. 저 오늘 진짜 오랜만에 디카페인은 아니고 그냥 커피 마셨는데 갑자기 여기 막 턱 주변으로만 모낭염이 엄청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한동안 고생을 하다가 하나씩 다 끊어보기 시작을 했어요. 처음에는 화장품 바꿔보고 아예 화장품을 아예 안 써보기도 하고, 그래서 하다가 카페인을 끊어봤는데 진짜 신기하게 쑥쑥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저와 타협을 했죠. 커피가 너무 좋은데 안 마실 순 없고, 그래서 디카페인을 마시다가 가끔씩 한 잔씩 하자. 그래서 몸에 그걸, 얼굴에 그걸 동태를 살피는 거죠. 얘가 나오나 안 나오나. 괜찮다 싶으면 또 마시고. 이게 아닌데? 이건 김밥인데? 응? 밥을 너무 많이 했다.
여기가 광장동인가?
광장동, 광장시장.
아, 광장시장. 광장시장.
근데 망했어.
왜?
이렇게 뚱뚱한 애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나 왜 이렇게.
항상 내가 먹으면 먹더라고. 희한해. 괜찮아.
괜찮아?
응.
맛있는 건 아니야. 굵기도 각양각색이야. 좀 얇은 것도 있고 두꺼운 것도 있고.
혀끝이 길군.
말이 많다 이건가?
그렇지.
<laughs>
<laughs> 어휴, 이건 또 뭐야? 노출증 걸렸어?
아이고, 아이고. 말수가 점점 없어져.
더 중요한 건 서로 딴 데 보고 있어. 난 의자 다리 보고 있어. 아니, 또 김밥이네.
<laughs>
김밥 지옥.
제가 노브랜드를 갔다가 이게 있는 거예요. 명란 크림 리조또. 그걸 제가 명란 좋아하니까 보자마자 가격도 1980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주 그냥 이거다 싶어서 샀는데 혹시 몰라서 후기를 한번 찾아봤어요. 그냥 먹기 전에 뭔가 궁금해가지고 1980원을 더 가치 있는 곳에 쓰세요. 안 쓰려다가 진짜 괘씸해서 쓴다. 맛은 뭔가 땡볕에 냅둬서 녹은 덤프트럭 타이어 핥는 맛. 정말 그렇게 형편이 없는지.
제발, 제발, 제발. 지금 냄새는 지금 전자레인지 돌리고 있는데 냄새는 괜찮거든요? 아, 나 맛있는 거 아니야? 안 되는데. <laughs> 거의 뭐 이거는 물인데? 그냥 물처럼 됐어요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진짜. 비주얼 이렇게밖에 못하겠습니까? 일단 맛을 볼 건데 왜 이렇게 무섭지? 음식이야. 아, 제발 김가루. 뭔가 이상한 맛이 나요. 아, 이거 약간 뭔가 그 씁쓸한 맛도 나는데? 맛만 보자. 어떤 분이 보니까 이렇게 김가루에서 먹으니까 좀 낫다고 하시는 걸 봐가지고, 정말 리조또는 아닌 건 확실하고 김가루 하니까 좀 낫다. 근데 먹다 보니 또 괜찮네. 지금 맛있는데 일부러 나도 일반적으로 보이고 싶어서 맛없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먹을만은 한데 그 수많은 반응들의 이유는 알 것 같아요. 저 얼마 전에 리틀 포레스트 또 봤는데 그래서 수제비가 또 먹고 싶어졌어요. 그것만 보면은 자꾸 수제비가 생각이 나. 이건 진짜 분노의 수제비다. 아, 리조또 진짜. 역시 대다수가 하지 말라는 거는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억울한 거는 사고 나서 알았단 말이죠. 김치랑 함께 해야겠어. 여기 있다. 맛있겠다. 리틀 포레스트도 김치 수제비였는데. 과연. 된 것 같다. 잘 된 것 같다.
오, 벌써 이렇게 꾸덕하다고? 오. 조짐이 보인다. 성공 조짐. 싸가지고, 오, 요건가 보다. 이렇게 짜는 건가 보다. 아유, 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꽉꽉. 이리고 이제 눌러줘야 합니다. 뭘로 눌러볼까? 그래, 쌀. 쌀을. 아, 근데 너무 큰데? 아니, 너무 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아니. 이거를 별로 안 무거운 것 같은데. 괜찮다. 괜찮아. 안 돼. 난 한 손으로 받았는데 두 손으로 받으시면은. 너나 먹자.
그러자.
뭐 먼저 먹을래? 내 랍스터.
음, 음.
아니, 오빠 이거.
아, 나 이거 먹으라고. 아, 반반씩.
아니, 반반.
아, <laughs> 나는 이거 반씩 먹고 이거 냉장고에 넣으려고.
응. <laughs> <laughs> 아니, 왜? 엄청 크다.
이야, 살이 짝짝짝.
이야. 어?
<laughs> 아, 진짜 졸려가지고. 오, 엄청나다.
음. 얼른 자야 해. 요거트 먹으려고. 응.
이렇게 뜯어먹는 애 처음 봤어.
그럼 어떻게 먹어?
그냥 여기 있으면 그냥 여기를 입으로 딱 씹어먹지.
이게 드디어 오픈 시간. 진짜 이 시간만을 기다렸네. 엄청 조그매졌어요. 이거지. 성공! 거의 뭐 이거는 자식과도 같은 아주 뿌듯하구만. 한 톨도 남기지 않고 다 긁어가지고 완성. 아주 풍미가 가득하군.